오.
This is your song. It may be quite simple, but now that it's done, I hope you don't mind. I hope you don't mind that I put down the words how wonderful life is. You're in the world.
다양한 한국 기업들 만나서 인사하고 명함 돌리고 올 예정입니다.
네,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This is a robot designed to do things that we humans do not want to do, like daily household chores. The task to input
조금만 조용하네.
어, 교수님.
아유, 반갑습니다. 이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저희 어, 패스웨이의 실리콘밸리에서 이제 지사를 맡고 계신 현지호 교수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여기는 지금 어, 라스베가스 컨벤션 센터 West Hall이고요.
네.
West Hall은 모빌리티, 예, 모빌리티가 주가 이루고 있고 여러 자동차 회사도 있지만 최근에는 이제 몇 년 전부터 존 디어를 필두로 해서 건설 중장비 회사들이 이쪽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아, 네네.
존 디어랑 캐터필러랑 코마츠라는 회사가 나와 있고요.
잔디어는, 잔, 네네, 네, 음, 네.
네.
잔디어는 사실 농업 쪽에 장비를 하던 생- 회사였는데, 네.
맞습니다. 어, 중장비도 있고 농업 쪽의 장비가 주를 이루는데 지금 이제 에이아이를 접목한 이제 뭐 무인 자동차 관련된 기술들이 이제 건설 산업에도 적용이 돼서 agriculture랑 이제 건설 산업을 이제 disrupt 시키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이쪽을 보시면은 이제 캐터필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제 백육십 마일 떨어진 현장에 실제로 굴착기를 두고 여기서 이제 무인으로 조종할 수 있는 기술을 선보이고 있고요.
아, 네. 네. 음, 어, 네네. 네네.
또 이제 전시되어 있는 어, 굴착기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전기 자동, 전기 자동차 기술을 이용해서 전기로 만든 로더입니다.
음,
예.
네. 완전 중장비 회사들이 이렇게 consumer 가전 행사에 이렇게 메인을 차지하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했을 경우에 좋은 게 뭐냐면은 이 생산량 측정이 가능하고 예측이 가능합니다.
네. 어, 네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굴착기 하나를 투입했을 때 생산량이나 이런 게 예측하고 이십사 시간 어, 같이 돌아가는 야간 현장도 가능하고요.
음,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것들이 지금 도입되는 추세고요.
네.
예.
음, 네.
한번 같이 가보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가 지금, 어, 앉아있는 오퍼레이터는 전, 중장비 운전 경험이 전혀 없는 일반인이고요. 일반인도 간단한 direction을 주면은 실제로 백육십 마일 떨어져 있는 현장에 굴착기가 설치되어 있고 그 굴착기를 본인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런 기술들은 이제 건설 안전 관련해서 건설 현장에서 굴착기가 있을 때 굉장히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 작업자들이 옆으로 지나다닌다든가 그런 문제들을 아예 원천적으로 해결할 수 있고요.
음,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전기 자동차가 전기 자동차 기술을 이용한 굴착기가 있습니다.
네. 이게 전기 자동차라고요? 오, 네.
네, 이게 지금, 어,
저기 뭔가 그 배기가스가 나오는 굴뚝 같은 게 있는데.
저거는 모양입니다. 그냥. 예, 기존에 이제 캐터필러 모양을 바꾸지 않고, 하지만 안은, 안을 보시면은
어, 네네. 네네네. 아, 네. 이게 그 전기로 파워가 나온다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
네네. 캐터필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 년 전부터 실제로 이제 하이브리드 기술을 적용해서 하이브리드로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칠, 팔 년 전부터 백 퍼센트 electric, 어, vehicle.
음,
이게 사이즈가 실제 사이즈랑 똑같은 사이즈거든요.
네네.
예, 근데 이제 이 파워가 나온다는 게, 그 배터리 기술이 amazing해진 거죠.
와, 와. 어, 배터리 사이즈가 엄청 커야겠어요. 그 용량 같은 게.
Right now we're working on a nine seventy T rebuild. We took Existing N-series machine, kind of older, used
사실은 건설 현장 자체가 greenhouse gas
네.
field, hours on it, took it
emission을 발생시키는 아주
네.
apart and are retrofitting it with an electric
이제 그 나쁜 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음.
hybrid powertrain.
그 원천적으로 어 greenhouse gas emission을 갖다가 어 줄일 수 있는
So we designed a, a modular powertrain that has
음.
but also uh,
그런 게 있고요.
친환경 비즈니스가 됐네요. <laughs>
맞습니다.
power the
예, 예,
중장비 비즈니스.
batteries or the
cleantech이고
네네.
genset can power uh, an electric motor that drives the machine, just as the existing
또 여기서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이게 지금 인터넷이 다 connect 돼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모든 기술, 모든 데이터들이 클라우드로 가기 때문에
uh, with.
어.
And so the goal was to get everything
건설 현장에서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은
네.
workflow, um, make it feel and
이게 지금 working 하다가 갑자기 멈추는 거거든요.
네네.
act like a diesel machine, but now offer the
그랬을 경우에 이제 정, 재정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공사 현장이
음.
ability to either zero emissions or business
멈춰서 productivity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네네.
emissions, depending on what
여기는 이제 고장 예측을 미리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미리 어떠한 이제 엔진 오일이 샌다든가 그러면은 미리 정비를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있는 모든 센서들이 다 클라우드에 연결돼서 실시간으로 장비 자체를 모니터링하고, 그렇기 때문에 생산량이 예측이 가능하거든요.
네네. 네. 네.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이게 뭐 공기나 뭐 공사 금액 같은 걸 갖다가 맞추는데도 큰 도움이 되고요.
음. 아, 그러고 보니 교수님께서 건설공학을 <laughs> 전- 전공하신.
아, 네. 제가 건설 경영 전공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이쪽에 오면 버켓 사이즈가 굉장히 여기 뭐 사람 몇, 몇 명이 들어갈 때 될 정도로 예, 이렇게 큰 중장비를 이제 배터리 파워로 이제 건설 현장에서 실제로 쓸 수 있다는 게 예, 대단한 거죠.
네네. 와. 와. 네. 네. 우와. 네. 야, 여기에 그, 뭐, 돌, 모래 이런 게 쌓이면 무게가 엄청날 텐데.
네네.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옆에 코마츠 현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네.
여기 모자 받으시려면은 줄 서서 모자 받으세요.
아, 네네. 모자 받아서 가.
예, 캐터필러 모자가 또 한때 유행이라서.
네. 약간 안전모 같이 생긴 건가요?
아니, 아니요. 그냥 모자입니다.
어. <laughs> 교수님 여기 다 둘러보신 건가요? 음.
여기는 네, 어제 잠깐 왔다 갔어요.
음. 음.
네, 캐터필러는 백 년이 된 이제 건설 중장비 회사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백 년 됐습니다.
어우, 아, 백 년 이렇게 적혀 있네요. 예.
유럽에는 볼보가 있고 미국에는 캐터필러가 있습니다.
음.
가시죠.
네. 교수님 여기는 어떤 회사인가요?
아, 여기는 이제 일본, 일본 건설 장비 회사인데요.
어.
여기는 코마츠라고, 코마츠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저기 electric vehicle에 관해서 굉장히 앞서 있는 회사고요.
음. 음. 네. 음.
특히 이런 이제 소형 그 굴착기를 많이 만든 회사였는데, 지금 이 소형 굴착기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electric이고 뭐 특별한 라이센스가 없이도 그냥 실제로 쓰는 겁니다.
음. 아, 이게 모형이 아니고 실제로 쓰는 건가요? 어.
네네. 쓰는 거고, 이런 경우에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그 단독주택을 들고 있기 때문에 뭐, 뭐 이렇게 뒤에 턱박이 해야 될 때도 많고, 그런 경우에는 이 굴착기를 본인이 직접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미국에 있는 이런 멕시칸들이 어, contractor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여러 집을 다니면서 이런 잡일을 해주는데, 이런 거 갖다가 자기 트럭에다가 트럭 뒤에 싣고 다니면서 가서 하기, 왜냐면은 이런 큰 장비들은 운송비가 비쌉니다.
어. 네. 네, 아, 네네.
예, 그러니까 이게 장비 렌탈비도 비싸지만 이 장비를 갖다가 또 어, 레카가 또 운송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있는 램이나 뭐 이런 모든 트럭에 뒤에 다 들어가는 사이즈고, 없으면 이제 뒤에 트레일러 같은 거로 옮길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handy한, 예, 그리고 뒤에 있는 이 큰 중장비 같은 경우에도 이게 실제로 이제 건설 현장에서 쓰이는 아주 큰, 어, 굴착기인데, 이런 경우에도 지금 백 퍼센트 electric vehicle이고, 어, 캐터필러와 마찬가지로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실제로 이제, 어, 스윙 앵글이랑 스윙 깊이랑 모든 센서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생산량 예측이 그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네. 음. 네. 네. 야, 이게,
그리고 고장 예측도 가능하고요.
음,
그래서 현장이 이제 중단 없이, 어, 슬림하게, 어, 운영될 수 있도록, 어, 할 수 있는 거고, 예, 건설 현장에서 이제 greenhouse gas emission이 가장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걸 줄일 수 있는 거고, 이런 장비들이 십 년 전부터 개발되기 시작해서 지금 현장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네. 이게 전기 힘으로 이 큰 굴착기를 가동하는 게 진짜 정말 상상이 안 되는데요.
네, 네. 지금 실제로 현장에서 쓰이고 있고, 특히 그 미국에 있는 아, 아주 큰 mine site라고 해서, 거기 뭐냐면은 이제, 어, 그러니까 골재 채취장.
예, 예. 음,
골재 채취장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십사 시간 골재를 채취해서 이제 현장에 저기 팔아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런 뭐 무인부터 시작해서 전기, 전기, 어, 관련된 이런 중장비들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이게 전기선이 따로 연결이 안 돼 있고 배터리로, 어, 아.
배터리 파워입니다. 백 퍼센트 배터리 파워입니다.
한국 현장에는 이게 전기 줄로 연결돼서 움직이는 그 중장비들이 좀 있는 걸로 아는데, 네, 네, 음,
네네. 네네. 그게 코마츠가 이제 이전 모델이 실제로 이제 기-, smart grid를 이용한 전기를 실제로 꼽아서 쓰는데, 지금은 이제 아예 그냥 전기가 없는 cordless electric vehicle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